아클라우드는 주상복합시설로 같은 공간에 위치한 푸르지오 감일 입주민들이 우선적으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푸르지오 입주민 이외에도 외부에서 상업시설을 이용하기 위한 고객들을 위한 편의시설로 주차시설이 눈에 띄는데요. 지하 주차장의 주차 규모는 총 천백구십일 대로 아파트 입주민용 칠백육십이 대와 상가 이용 주차시설이 사백이십구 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아클라우드 상가 규모에 비교해서 상가 면적 이십칠 점 이 평당 한 대를 주차할 수 있는 규모로 인근 상업시설인 스타필드 하남의 주차장만큼의 주차 편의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. 쇼핑할 때 가장 중요한 편의 요소 중에 하나죠. 주차가 편리하면 해당 상업시설이 잘 된다는 기본 편의성을 잘 갖춘 구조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아클라우드로 진출입할 수 있는 구조도 기존 쇼핑 상가에서는 볼 수 없었던 접근성을 가졌습니다. 녹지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중심지에 아클라우드가 위치해 있습니다. 하남 감일지구의 공원 중심지 역할을 함으로써 외부의 동선 유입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유입 후 원하는 상가시설로 편리한 동선 설계가 되어 있어 이용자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동선 설계로 아클라우드가 시공됩니다. 일 층은 물론 이 층에 외부인들이 직접 진출입이 가능하게 하고 이 층 전체를 연결하는 브릿지 동선과 편리하게 접근 가능한 수직 동선을 포함해 광장을 품은 직관적인 동선 처리로 외부 유동 인구의 유입을 극대화하는 설계로 꾸며집니다. 아클라우드 동서남북의 네 개 방향에서 여덟 개 게이트를 설치하고 또 일 층과 이 층에 다양한 이동 동선을 설치함으로써 다시 오고 싶은, 방문하고 싶은 상업시설로 거듭날 것입니다. 또 고객이 방문을 하면 쇼핑을 하는 시간 이외에도 다양한 시설과 함께 시설 내에 머물며 시간을 할애할 수 있는 기존에는 볼 수 없었던 다양한 액티브 시설물로 인해 쇼핑의 만족도와 함께 머물렀던 공간 만족도 역시 늘어나며 재방문을 유도할 수 있는 새로운 개념의 상업시설로 탄생할 것입니다. 포스트 코로나 시대는 이처럼 오픈 에어몰의 다양한 체험 공간이 갖추어진 상업시설이 주목을 받게 됩니다. 일 편에서 말씀드렸듯 남녀노소가 머물며 오감이 만족할 수 있는 라이프스타일 상업시설인 아클라우드가 탄생하는 것입니다. 또한 마켓 리더급 에스에스엠과 이십육 레인 볼링장, 대형 서점, 가구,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는 공간과 테마 카페, 키즈 카페 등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이 층까지 전체 면적의 약 삼십 퍼센트를 반복 집객이 가능한 강력한 앵커 tenant 브랜드가 입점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앵커 tenant 브랜드 매장을 기점으로 아클라우드에 입점하는 분양주들의 점포의 매출에 많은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.
대우건설에서는 푸르지오와 함께 처음 선보이는 상업시설의 성공을 당연히 그리게 될 것이고 나아가 지역의 대표 상업시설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. 대우건설에서 최초로 시도하는 상업시설 브랜드의 강점과 대한민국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네덜란드 카브사의 휴식공간, 그리고 고객의 집객을 유도하는 강력한 앵커 브랜드 입점까지. 아클라우드의 분양은 곧 성공이라는 방정식, 이 정도면 느낌이 오시나요? 아클라우드 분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엠티엠 인터내셔널과 함께하세요. 상담하시는 강남 대우 서밋 갤러리 의전 서비스와 TourPro와 함께하는 One-Day Golf Lesson까지 특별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 전화주세요. 아클라우드 분양 엠티엠 인터내셔널입니다.